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오늘이 교회에서 나눠드렸던 달력을 오늘 아침에 보고 나오셨으면 오늘이 대강절 혹은 대림절이라고 알고 계실 줄로 압니다. 대강절 그리고 대림절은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는 좀 낯선 절기가 될 것입니다. 사실 어, 형제 모임 안에서는 교회의 절기를 어, 따르는 것을 어, 사실 그렇게 해오고 있지는 않았어요. 전통적으로 봤을 때. 하지만 그 절기를 따른다고 해서 뭐 그분들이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고요. 또 절기를 어, 안 따른다고 해서 또 우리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각 절기에 따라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유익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대림절은 성탄절로부터 사 주 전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결국 어, 기다릴 대자, 임할 임자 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면서 사 주 동안 교회 절기로서 사 주 동안 예수님께서 임할 것을, 재림할 것을 기대하는 한 주, 아, 한 달을 보내는 교회 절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교회 달력으로 봤을 때 대림절이 교회 달력의 첫 번째 주일이에요. 그래서 다른 아, 교회에서는 혹은 교단에서는 이 대림절을 기점으로 교회 달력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뭐 이것이 옳다 그르다, 뭐 절기를 지키는 것이 옳다 그르다의 관점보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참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대림절을 기억하면서 혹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어, 말씀 후에 어, 마침 기도는 양충호 형제님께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이 어떤 모습이고 어떤 태도로 하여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이천이십 년 일월에 코로나가 시작되면서요, 전 세계적으로 큰 변화가 우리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특히 교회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까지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부족한 부분들이 좀 더 많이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을 통해서 성도님들의 믿음과 그 성도님 믿음에 대한 반응들이 코로나가 있기 전과 후가 달라지는 모습은 또 드러나는 모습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을 걸로 생각합니다. 또한 이 코로나를 통해서 어떤 이들은 교회의 참 위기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교회의 존폐가 엇갈리는 교회들도 참 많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질로 대한민국에 약 육만 개의 교회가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 중에 한 일만 개가 교회가 정상적으로 운행, 어, 어, 섬겨지는데 어려움이 생겼다라고 통계상으로 이야기합니다. 결국 원래 코로나 이전에 육만 개라는 교회가 정상적으로 뭐 부족함이 있든지 없든지 계속해서 운영되어 가다가 코로나 상황이 닥치니 그 중에 육분의 일, 일만 개의 교회 정도가 어려움에 닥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교회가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 비판을 당하기도 하고요. 이기적이다, 독단적이다 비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황이 좋든 나쁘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께서 다시 올 때까지를 기다리는 기다림의 순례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다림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의 기다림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과거에 예수님의 초림에 대해서 믿음의 선진들이 기다려왔습니다. 그 기다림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아, 다른 믿지 않는 분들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구성원이 되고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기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요. 복음을 전할 때요. 그리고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기다림의 삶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가치 있는 것들은 기다림을 수, 어, 기다림과 함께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 상황처럼 우리에게 영적인 위기, 교회의 위기가 있, 어, 점점 도래해 오고 있다라고는 이 시기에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야 하는가? 왜 우리가 기다림 가운데 예수님을 향하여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더욱더 생각해야 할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로 가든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든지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기다림을 해보아서 아시겠지만 기다림은 쉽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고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그 모든 기다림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도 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포기하게도 만들고 또 분노하게도 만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 그들이 우리가 알, 알고 있듯이 고린도 교회는 참 많은 문제가 있는 교회였어요. 그 마음속에 얼마나 화남이 있겠어요? 얼마나 속상함이 있겠습니까? 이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서요. 그런데 그의 그 기다림 가운데 어떻게, 어떤 태도로 누군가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다른 길을 걸어갔을 때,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삶으로부터 벗어났을 때 어떻게 회복시키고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다림에게 있어서 우리가 기다리려고 할 때 우리에게 있어서 이 기다림을 가능케 하는 원동력 중에 하나는 감사라고 생각해요. 감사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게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쓸 때 감사하다라고 말할 것이 참 없어요. 왜냐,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교인 간의 분쟁, 근친 간의 상간 문제, 소송 문제, 은, 은행 문제, 우상의 제물에 대한 식사 문제, 예배와 부활에 대한 문제, 연보에 대한 문제, 사실 모든 문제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교회였어요. 이 고린도 교회가요. 근데 사도 바울이 감사한다라고, 그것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편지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기다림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의 기다림, 하나님 예수님께서 다시 오기를 기다리는 그 가운데 자신이 개척했던 교회가 이렇게 엉망이 되어가고 있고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을 때 낙심하게 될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가운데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되지 않아요. 낙심하게 됩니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속상하고요. 그러다 보면 아, 이거 뭐 별거 있나? 나도 그냥 되는 대로 살겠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때 감사로 그 기다, 어, 기다림 가운데의 고통을 해결해 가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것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성도님들 각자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그 기다리는 여정 가운데 여러 고난들을 겪게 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감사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데요. 뭘 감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죠. 오 절부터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고린도, 고린도 교회에 필요한 것들, 특히 어떤 은사적인 부분에 있어서 고린도 교회에 많은 은사를 허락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이 땅에 있는 동안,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위해서 많은 은사들과 또 은혜들을 베푸셨어요. 풍족하게. 칠 절에서도 보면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릴 때까지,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일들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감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의 가치를 발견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가 참으로 소중합니다. 왜냐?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섬기고 싶지만 그럴 여력, 여력도 없고 능력도 없을 때 자신의 초라함을 발견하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구원받은 모든 성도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특히 고린도 교회는 그 모든 것들 중에 참 많은 은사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지금 많은 문제가 너희 교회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한다. 너희가 마음의 중심만 주님 앞으로 바르게 잡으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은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올 때까지 그 은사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꾸로 이야기해보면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바른 마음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은사가 있, 없으면 또 하나님을 섬기기에 제한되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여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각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 은사 가운데 결국 주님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기회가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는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 그 기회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섬기고 싶어도 섬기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럼 우리가 신체가 있고 말을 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배울 수 있으며 누군가를 섬길 수 있다면 우리에게 여전히 기회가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가 그냥 막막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허무하게 주저앉아서 될 대로 되라 라는 삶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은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감사할 것은 그리스도의 증거가 이 고린도 교회에 더욱더 견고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제 그리스도의 증거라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이 복음이 율법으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이 진리가 더욱더 견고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특히 고린도 교회에 특히, 특히 합당한 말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구원이 유지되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면 고린도 교회는 말할 수 없는 교회예요. 우리가 성도라고 말할 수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 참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들이 비록 문제가 많지만 그들이 여전히 연약한 부분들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 안에서 회복되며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누린다라는 이 복음이 더욱더 절실해지고 더욱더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영생에 이르게 한, 한다는 것이 이 고린도 교회에서 더욱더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의 삶 속에 들여다볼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언제나 좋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언제나 하나님과 가까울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을 때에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이유는 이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내가 부족하여도 다시 은혜를 힘입어 주님께 돌아갑니다. 내 주변이 연약하여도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다시 회복해 갑니다. 다시 힘을 얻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내게 맡겨졌다면 진작에 포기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껏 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우리인 것을 깨닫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끌고 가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비록 죄에 빠질 때도 있고요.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죄를 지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도의 신분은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끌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 가운데 다시 회복됐잖아요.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서 또 역사해 주신 겁니다. 끝까지 우리의 신앙을 끌고 가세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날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참 감사가 있지 않을까요? 내가 내 능력으로 할 수 있으면 감사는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하면 되니까. 내가 잘하니까. 그러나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끌고 가고 계시다면 오늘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끌고 가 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변의 환경을 통해서, 성도들 간의 교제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끌고 가고 계세요. 그것을 생각할 때 마치 부모가 떼를 쓰는 어린아이를, 자녀를 비록 화가 나지만 계속 함께하고 또한 그를 보호하고 그를 공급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런 감사들 가운데 기다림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세요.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를 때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했던 말을 번복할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기서 미쁘시다라는 말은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뱉은 말은 하나님께서 다 지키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셨고 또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까지 지켜져, 지켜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도를 보는 것이 여러 제약으로 인해서 서로 교제하고 원활하게 성도를 보는 것이 어려운 이 시기에는 더더욱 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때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를 하고 있는지, 인격적으로 하루하루 예수님을 만나가고 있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을 지켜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게 하시고 기다리는 동안 힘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모든 사실을 믿고 감사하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마지막에 권면하듯이 결국 오실 거예요. 우리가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으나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견실하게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나 결국 고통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한 즐거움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게 인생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건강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졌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부자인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관계가 다 평탄하지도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어쩔 수 없다. 완전 불완전한 세상 속에는 우리가 최선을 다했어도 불완전한 결과를 얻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럴 때, 아, 하나님이 안 계신가? 아니면 하나님이 계셔도 나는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지 않아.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 나의 시간과 나의 노력을 드리고 싶지 않아. 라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주고 계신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있을 수 있겠지만 물질적으로나 인간적으로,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지를 다시 묵상해 보면, 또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다시 기다림의 여정을, 그리고 그 기다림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치고 힘드실 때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고, 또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 믿음의, 그 기다림의 여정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